안녕하세요. 운동과 건강 과목의 박정훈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오 차시 그리고 육 차시에서 다뤘던 치어리딩에 대해 다시 한번 좀 짚어보고 어, 관련된 영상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치어의 종류, 그리고 우리가 했었던 동작들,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치어 영상, 이런 것들을 간단히 본 뒤 마무리를 하도록 할 겁니다. 보통 치어리딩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야구장, 농구장, 어, 이런데 운동 경기를 관람하러 갔을 때 치어리더들이 선보이는 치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될 것 같은데요. 음, 뭐 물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럼 여러분이 지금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치어리딩은 어떤 것에 속하는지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스턴트 치어리딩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음, 스턴트는 화려한 기술, 기술로 관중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종목인데요. 사람을 위로 집어 던지고 뭐 뱅글뱅글 돌리고 하는 조금 어려운 치어리딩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댄스 치어리딩. 댄스 치어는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손에 팜이라고 하는 수술을 들고 춤을 추는 종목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뭐 외국 스포츠 종목에 나오는 치어리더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종목이기도 하죠. 마지막으로는 액션, 액션 치어리딩입니다. 액션은 한국에만 존재하는 종목으로 뭐 대다수의 대학교, 대학교 응원단이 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용어는 좀 생소할 수 있는데 그나마 우리가 조금 보면서 가장 친숙할 수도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학기에 할 치어리딩은 액션 치어리딩입니다. 오 차시랑 육 차시에서 유튜브 영상을 통해 어, 비슷한 듯 다른 여러 가지 치어리딩 동작에 대해서 알아봤었어요. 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기본 스텝, 어, V 스텝, 팔 동작 이런 것들 등등을 해봤는데 음, 육 차시 끝나고 과제 게-, 제출 게시판에 과제들을 다들 잘들 제출을 해줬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그 치어에 잘 어울릴 것 같은 혹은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 하나씩 적어달라 이렇게 했는데 어, 가장 많이 나온 곡들로 첫 번째 보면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치어리딩으로 정말 유명한 곡이죠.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곡으로 질풍가도, 그 다음에 뭐 윤하의 혜성, 이런 것들을 꽤나 많이 적어주셨어요. 그리고 또 뭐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꽤나 잘 어울리겠다라고 생각이 들 만한 곡들도 어, 좀 나왔습니다. 이런 곡들은 우리가 결정하는 게 이제 기약이 없긴 하지만 일단 등교 기약한 다음에 차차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어, 그 과제에서 어려운 동작이 뭐가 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거기서 가장 많이 뽑혔던 동작이 보이는 요 V스텝, 요 동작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기본 스텝과 팔 동작, 뭐 응용 팔 동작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같이 하는 건 한 번에 당연히 잘 되기 어려워요. 근데 V스텝은 스텝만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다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당연히 잘할 수 없습니다. 신체 능력을 타고나거나 경험이 있던 친구들 제외하고는 어, 좀 뭐 크지 않아도 작게라도 계속 익숙해지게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강의가 끝나고 일단 뭐 본인이 좋아하는 조금 느린 노래를 선택을 해서 어, 천천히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나왔던 어려운 점이 뭐냐면 체력. 어, 체력이 좋지 않아서 어렵다라는 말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비트가 빠르고 크게 움직이다가 보니까 어, 운동을 하지 않는 요즘에 체력 소모가, 체력 소모가 좀 심할 수밖에 없죠. 집에서 틈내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좀 하고, 우리 뭐 치어리딩 말고 플랭크, 플랭크도 평가 종목이니까 꾸준히 바른 자세로 계획을 좀 세워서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치어리딩 영상을 하나 볼 건데요. 어, 동작과 음악이 좀 경쾌하고 그다음에 영상 색감도 좋고 여러분들한테 어, 어떤 동기부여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시청하기로 내 맘대로 결정했습니다. 함께 볼까요, 그러면?
서울대학교 함성 삼 초간 발사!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세상에 도전하는 게 외로울지라도 함께 주정을 믿고 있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어, 기본 스텝을 필두로 뭐 팔 돌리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동작이 응용되고 바뀌어서 안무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걸 목표로 치어리딩 수업을 해 나갈 건데, 어, 뭐 기본 동작이라고 제시를 했지만 그것에 이렇게 국한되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 자율적으로 어, 창의성 이런 것들을 발휘를 해서 동작을 만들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인 스텝이나 팔 동작 이런 것들은 조금 집에서 연습을 해 오셔야 어, 개학하고 수업 진행하는데 조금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영상 시청하느냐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